모든 코너가 다 기대되지만 특히 팬분들의 기대가 가장 크다는 네, 코너가 첫 코너인데요. 바로 스타의 일상 속 어, 뷰티 팁을 들여다보는 뷰티로그입니다.
오.
뷰티로.
근데 대체 뷰티로그 이름은 굉장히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것 같은 이름인데 어떤 건가요?
요새 저희가 브이로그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
네.
약간 일상을 보여드린다? 맞아요. 그런 거, 스타들의 일상을 보여드리는 브이로그가 좀 요새 좀 대세인데 그거를 약간 저희가 뷰티와 브이로그의 합성어로 스타들의 일상 속 뷰티를 기록한다는 의미에서 탄생했다고 하더라고요, 뷰티로그가.
음.
그래서 그런 저희들의 약간 꿀팁 같은 뷰티를 좀 비디오로 담아봤습니다, 저희.
오.
또 뷰티로그 이름 자체가 이름이 굉장히 예쁘잖아요.
네.
근데 저희 중에 한 분이 뷰티 일상 공개한다는 건데
그렇죠. 오늘, 오늘 공개하겠죠?
음, 맞아요.
누구일지.
어!
아, 뭐, 뭐.
어, 네, 맞아요.
근데 한 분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
아니면 자신만만한 Donghan 씨 아닌가요?
어!
아, 또.
많이 준비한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?
아, 자꾸 이 거만하게 되네.
<laughs> 거만동안.
아, 그래요?
아유.
Donghan 씨 뭔가 아는 것 같은데? 뭘까요? 어? 아, 뭐야.
아유, 아.
아무래도 Donghan 씨가 뭔가 좀 아는 것 같은데 궁금하니까 얼른 봐야겠어요. 뷰티로그 영상 go go!
좀 가을이 다가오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외로움 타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 주변에서 소개팅 시켜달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쉽게 새로운 인연을 이렇게 만나는 게 참 어렵잖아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소개시켜준다기보다는 어플로 하더라고요.
네.
어플로 하더라고요. 소개팅 어플이 있어요.
소개팅을요?
네.
소개팅 어플로요?
네. 요새는 막 진짜 체계적이게 딱 소개팅 어플 들어가면 뭐 성별, 뭐 취향, 음주 여부, 흡연자인지 이런 거 전부 다 한 번에 딱 나와가지고 아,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사람이지만 알고 시작 접근할 수 있게 그렇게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, 어플이.
오. 아, 와, 대박이다.
결혼까지 하신 분도 계세요.
어?
그 어플, 네.
어플로.
네, 네, 어플로.
와.
완전. 그리고 이 앱, 이거 앱이 제가 보여줄게요.
네.
보면 사진이 일단 처음 딱 떠요. 이게 사람들의.
네.
그럼 딱 보기 좋잖아요.
네.
오른쪽으로 넘기면 오케이.
어.
왼쪽으로 넘기면 이제 패스. 약간 이런, 이런 거예요.
아.
어쨌든, 네.
아, 그럼 정말 개인적인 이제 취향에, 네, 본인의 이상형에 맞게 할 수 있는 거구나.
네. 보실래요, 한번?
오. 음.
어, 좋아요 누르셨어요?
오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어, 어, 괜찮네요.
네, 그렇게 하면 볼 수 있어요, 이렇게.
어. 진짜 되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근데 이런 게 돈도 많이 들 것 같잖아요.
네.
근데 무료, 무료입니다.
무료예요?
네.
무료예요?
네. 무료고 이 목소리까지 들어볼 수 있어요. 그 상대방의.
그렇게 좋은 건데 무료예요?
네, 완전 무료예요. 그래가지고 좀 요즘에 소개팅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쪽으로 접근을 잘 하시더라고요. 어플을 이용해서.
근데 이제 소개팅 어플이면은 이제 영상으로 안녕 저는 뭐 누구입니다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
네.
사칭이면 어떡해요?
아, 그런, 그런 사칭 이런 거를 대비해서 그 직원분들이 이십사 시간 항상 그런 나쁜 유저들이 있나 없나 항상 대기를 하고 계시대요.
네.
보면서.
어, 진짜 좋다. 아, 그, 진짜 제 친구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줘야겠어요.